자, 삼각대 두 번째 시간. 예, 어제 리뷰를 통해서 집샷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. 집샷은 요 조그만 삼각대고요. 백패킹이라든가 이제 캠핑, 해외여행 시 휴대하기 간편한 초경량 삼각대가 바로 요 집샷입니다. 어, 제조사는 탐락 집샷 삼각대고요. 기존에 보시면 세 가지 표준 삼각대가 있는데요. 저 세 가지 표준 삼각대는 제가 예전 디에스엘알을 사용할 때 주로 썼던 삼각대고요. 옆에 사진 보이시죠? 저런 카메라를 거치할 때 쓰던 삼각대고 지금은 거의 활용을 하지 않습니다. 삼각대라는 표현을 쓰기도 뭐하지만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사은품을 많이 주는 거치대 형식의 삼각대입니다. 하나 있으면 야외에서 카메라 잠깐 바닥에 내려놓고 찍기 편한 그런, 그 정도의 삼각대가 되고요. 사실 저도 활용을 잘 안 합니다. 휴대는 간편한데 가방에는 늘 보관하고 다니는데 제품으로 촬영한 적은 거의가 없네요. 이 제품도 호루스베누에서 기존 모델을 카피해서 만든 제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작죠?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인데 작은데 의외로 사 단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꽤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쭉쭉 퍼집니다. 그리고 금액도 얼마 안 비싸요. 한 오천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놓고 간단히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삼각대입니다. 결과적으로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은 캠핑 시 늘 같이 휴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음? 음, 어, 어색해. 아직도 많이 어색해. 어, <laughs> 못 찍겠다 이거.